짱 크다. 이거 한 개예요?
하나 더 있는데요? 잠깐만요.
뒤에
들을 수 있나? 어, 어떻게 힘들겠다. 원래 뭐라고 해요? 아, 절로 가. 아, 일로 온다.
안 드셨어 그거?
이거 안 무거워.
오, 어. 제가 들까요? 찍으실.
할 수 있어요.
오, 오, 오.
그 만수 채널에 올리는 거예요?
네.
만수 채널에 우리 콜라보.
그러면 <laughs> 제
안경 썼으니까 찍으면 안 된다고.
안 돼요, 저도.
왜요? 그럼 얼굴 가려드릴게요.
안경, 안경 없애주세요.
얼굴 없애주세요. 얼굴 없애주세요.
어떻게 이거?
이 하우스 한 개만 들어있는 박스인지도 몰랐어요.
책이다. 어, 뭐가 엄청 많아. 어떡해? 앞이 캄캄해요. 조그만한 돈.
이건 뭐지?
투명볼. 만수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비빔밥 그릇 아니야, 비빔밥?
맞아. 비빔밥 그릇. 오!
어? 스페, 스페노?
어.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뭐 하세요?
네? 음, 뭐 하세요? 공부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몰라.
<laughs> 이거잖아, 얘 지금 스텝 하우스가 얘야?
아니요.
고무라는 거지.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그러네. 이런 거 맞아? 돌아.
이거 하나 나 셋이 셋이.
돌리는 거 클로이도 할 수 있는데?
애교 나무 손 다쳐.
수정도 아니던데.
손 다쳐, 손 다쳐. 저는 세팅, 세팅, 세팅.
네. 이게 먼저 넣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안 맞는데?
아니, 끼워봐요.
이거 하지?
아, 그럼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어, 그러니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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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그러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이렇게 하는구나.
어, 어, 맞아, 맞아.
그, 아니, 놔두고 계속 그리고 그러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지금?
어, 똘똘해? 어, 똘똘해.
아니 아니야. 근데 잠깐 맞아?
아니 이게 아니라니까. 이거 이거 빼면 이거 빼면 유리하니까.
얘 아니다. 얘 얘가 아니다. 어?
그대로, 그대로 돌려.
봐봐. 그럼 얘는 언제 넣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높아.
음, 뭐가 높아요, 고양이네.
그런가?
네. 만수 여기 있다. 만수. 다시 다시.
다시.
그래서 하신 것 같아.
내가 내가 들 테니까 그.
인정, 인정, 인정. 빼고 먹고 있어. 빼고 먹고 있어. 캣타워 만드는 거 구경하는 만수.
쿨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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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타임.
아니 쿨타임 있어야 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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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그럼 내가 우리는 아닌데?
돌려봐.
약간 제자리 걸음 느낌인데?
내가 내가. 아이 나도 빨리 해. 좋아 좋아, 빨라 빨라.
아니 그냥 찌찌찌찌찌찌 이렇게 돼.
아, 아 됐어. 자, 이제 될 것 같지?
팔 힘이 엄청 난데 갑자기 뻘거요.
와. 그래. 잠깐만. 얘를 끼고.
끼우고 그다음에
톱에 맞춰 맞췄어요.
얘잖아, 얘. 얘.
아, 바로 그렇게 하자고?
얘 아니야?
아니, 클로 드실래?
아니요.
아니, 이거 오렌지 이거.
어, 맞아.
왜 육안에 뭐 있어야 돼?
고정 어떻게 해?
뭐죠?
응. 고정 안 되는 거구나.
어. 야, 이거 얼마나 넣냐에 따라가지고 이거 그냥 길이 최대한 하는 게 이거 같은데?
스패너로.
아, 이게 닿게?
어.
나 안 닿겠는데?
줄자가 줄자가 너무 위협적인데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너무 무서운데요?
아니, 여보세요.
아, 이거 오케이요?
제가 할게요.
아니, 줄자가 춤추잖아요. 최대한 길게 빼고 날카롭게 올리는 것이
<laughs> 아니지.
힘이 없는 거. 어, 아, 이제 이제 됐어. 어, 만수야 땡겨줘.
땡겨.
땡겨줘. 그래, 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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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땡겨줘. 어.
여기서 끊고서 다시 여기서 재면 되지.
그냥 풀로 쭉 재면 안 돼?
아, 알았어. 귀여워. 아.
어, 내려, 내려.
이백사십이네요.
아, 얘를 천장에다가 지금 딱 받게 하는 거야?
쫙 맞게 하는 거야.
네.
어, 고정되게 하는 거야.
아.
자리 잡아야지.
오웬, 오웬 자리 확보해야지.
됐어. 어, 야, 걸린다. 됐어. 얘를
근데 이거 소용 근데 아니야?
약간 기울어졌어.
야, 이쪽으로 좀 가.
어, 그 이거 살짝 풀고 이거 살짝 밀어야 돼.
어.
이거 옆에서 수통 많은지를 봐줘야 돼.
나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중간에 흔들리네.
어, 많이 흔들리네.
중간중간에 약간 어, 중간중간 이거를 반짝반짝 돌리면 될 것 같아.
중간중간 좀 더 당겨요, 그러면.
이쪽으로 돌리는 거 맞아?
아니, 뭐 조이는 느낌이 나긴 하는데.
풀리는 거 아니야, 그냥?
풀린 거라고? 풀려요?
풀리고 있잖아, 지금. 풀리고 있는 거 같은데?
왼쪽이라고?
클로이가 안 돼?
왜 자기가 다 한 거 마냥 누가 앞에 서 있어?
그냥 안 가고 그냥 내려고.
네.
아, 일단 관심 보이고 있어, 지금.
있다. 있다.
<laughs> 짜증낸다, 이제 짜증낸다.
있다. 있다.
아, 이제 안 먹혀 더. 이제 먹으라 해줘 이제.
그냥 먹어.
<laughs> 자꾸 먹잖아, 이제 자꾸.
<laughs>
떨어졌어.
얘가 지능이 높아.
자.
여기까지. 다음 단계는 여기다.
어, 여기 다 났네.
응.
앉아.
올려놔.
여기, 여기 정도 친해지게. 이거 자기 자리로 해야 되나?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맞다.
아,
얌체네.
안쪽에.
<laughs> 얌체.
아니야, 내가 친해지게 해놨어. 다음, 다음은 안쪽이다.
긴 게 두 개? 어, 그거구나. 어.
어허.
이, 이거는 위에다, 그죠? 맞아요? 그거?
응.
어, 얘가, 얘가 위인가 보다.
어, 근데 이게 더 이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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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내려온다. <laughs>
얘 아까 지금 무섭나 보다.
어.
어. 아, 그럼 내가 다시 해볼게. 좀 더, 좀 더 깊은 곳으로.
안쪽으로.
어, 한번 해봤으니까 이상한 거 아닌 거 알, 아는 거야, 이게.
어.
걔 몸 거기까지 늘어날 것 같은데?
야, 너. <laughs>
야, 얌체야.
야!
오, 오.
또 만수가 그냥 짚었어.
아, 여기서 내려오면 좀 상실감 클 것 같아.
아니, 지금 지금 올라 올라갈 것 같아.
뒤에서 보면 미어캣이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거기 가려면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여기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솔직히 늘어날 순 없어.
못 가, 못 가, 맞아. <laughs> 만수 서 있는 거 봐.
그건 지렁, 그건 지렁이야.
포기? 설마?
아니야, 만수 올라가. 올라갈 수 있어. 오, 그렇지!
아,
그렇지.
아,
다시 내려오나?
아니야, 이제. 어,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주워줘, 주워줘, 주워줘.
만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주워줘, 주워줘. 상실감, 상실감 어쩔 거야.
만수, 만수. 만수야.
어?
오.
어.
다 쏟았다.
하하, 열빙어 냄새 나겠네. 열빙어를 여기다 놔두고.
아, 열빙어 최상의 코스예요?
어, 근데 튼튼하네. 미동 없다.
어, 야, 만수 하나 정도는 괜찮지.
만수야, 그래. 돈이 있는, 돈이 이게. 만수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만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만수 열빙어 봤어. <laughs> 열빙어 봤어.
어, 뒤로 떨어지겠어요.
음, 길어.
만수야, 거기를 가려면 일단은 삼 층을 가야 돼.
뷰 좋다. 너, 너 캣타워. 좋겠다, 야.
저, 저 들어가도 돼요?
그래.
오케이.
이거를, 이거를 너 읽어보는 거지, 만수야.
여지야.
만수야, 여기 두 개 놔줄게. 그럼 나 이걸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좀 위치는 좋고.
네?
아이씨. 어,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어,
야, 야, 올라가.
약간 그 불집에서 애기한테 무서워 무서워 약간 하는 느낌이네.
레오 다시 왔어요.
의사인 척.
진짜 제가 단톡방에 홍보할게요.
어, 이제 구경 옵니다, 구경.
만세권, 만세권. 일하다가 아 진짜 막 이렇게 하면 딱.
어, 제일 부러워.
어, 그래 그렇지.
부럽죠? 아, 그래도 이렇게 하면 보여요.
그니까.
오늘 머리 치워봐요.
어, 맞아.
<laughs> 오늘 머리 치워봐요.
저 이제 만수 절대 못 본다고요. 저기서 뛰어봐요.
아니 여기 올라와서 보일 수 있어. 어.
높이 올라가야 돼.
만수 올라가자고.
그래서 안돼.
아.